안녕하세요. 보미앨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인물화 쉽게 그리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어, 이런 인물화, 어, 채색 인물화를 그리기 전 워밍업으로 오늘은 이름하여 초간단 연필 인물화 그리기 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보려 합니다. 원래 마카 채색하기 전 단계인 이 라이너로 표현하는 인물을 하려 했는데 먼저 이것보다는 어, 이런 연필로, 연필로 그리는 방법부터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인물화라는 게 참 어렵죠? 그죠? 음, 얼굴 표현이라는 게 참 어려워서 많은 연습의 과정이 필요한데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방법은 최대한 빨리 그럴듯한 인물화를 그리는 방법이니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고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지금부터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먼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모델 사진을 이렇게 준비하시고요. 자, <laughs> 어, 지금부터 자, 얘를 뒤로 돌려요. 돌린 다음에 살짝 들어주시면 앞에 형태가 살짝 보여요. 그죠? 그러면 얘를 이렇게 어, 표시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연필로 자, 이렇게 칠을 해줘요. 쉽죠? 자, 그 다음 얘를 다시 앞으로 돌립니다. 돌려서 이 종이 위에 종이 위에 올린 다음에 접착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뜨지 않게 붙여주시면 좋겠죠? 자, 여기까지. 이제부터는 준비한 볼펜, 제가 영 점 오 밀리미터 볼펜 준비하라고 했었는데 어, 이 영 점 오 밀리미터 볼펜으로 자, 인물의 선만 따라서 위에 똑같이 그려주시면 됩니다. 뭘 한다고요? 인물 선 따라 그리기. 자, 근데 중요한 거, 절대 빨리 그리시면 안 돼요. 천천히 꼼꼼하게 선 따라 그리기를 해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선 따라 그리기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 번 강조를 하는데 선 따라 그리기 하실 때 꼭 천천히 꼼꼼하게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요거 한번 제가 떼볼게요. 어떻게 됐을라나? 슉! 짜잔! 자, 이 종이 위에 얼굴의 형태가 그대로 찍혀 나왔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연필로 간단하게 드로잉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그냥 하셔도 되는데 명암 넣는 게 가능하신 분은 명암 넣어주셔도 상관없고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는데요. 음, 이런 방법의 인물화를 몇 번 그리다 보면 인물의 형태에 대해 많이 감이 잡히실 거예요. 이렇게 연습하시다가 좀 더 여유가 되시면 그냥 뭐 사진을 보고 바로 드로잉 해보는 연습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은 마카로 인물 채색하기 전 단계인 이 라이너로, 라이너로 인물 표현하는 과정을 올려보도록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뭐 시간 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올린 영상 참고하셔서 연필로 표현하는 인물 많은 연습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만 안녕.